안녕하세요. 운세동자입니다. 여러분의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2023년 5월 14일 일요일 띠별 운세를 알아보겠습니다. 쥐띠 운세. 재산이 넉넉해지고 음식과 입을 옷이 많게 되리라. 1936년생 바른 의견 주장에도 인정을 안하니 화나도 온순히 참아라. 1948년생 원만한 가운데 복이 많으니 어찌 기쁘지 않을까. 1960년생 남과 다투는 것은 피해야 한다. 재물을 다투는 일이 따를 수 있다. 1972년생 이성운이 좀 불리하나 너무 신경 쓸 일은 아니다. 1984년생 윗사람에게 인정을 받게 되어 기쁨이 생기는 하루다. 1996년생 변화 개혁이 요구되었을 때 서둘러 진행하면 귀인도 돕는다. 소띠 운세. 나라의 운이 몸에 따르고 사내 아이를 낳는 것처럼 행운이 들어있다. 1937년생 가정에 즐거운 일이 생기며 자녀에게도 좋은 일이 생긴다. 1949년생 기분은 상쾌하고 정신이 맑아 어떤 일이든 할 수 있을 것 같은 자신감이 생기게 된다. 1961년생 어떤 일을 하더라도 능률이 상당히 올라갈 것 같다. 1973년생 정신적으로는 배우고 연구하는 문제가 우선 과제다. 1985년생 생각도 못했던 사람을 만나게 된다. 1997년생 운이 왕성하니 이때 기회를 잡아 적극 추진하면 이익을 본다. 호랑이띠 운세. 목표를 다시 한번 상기하고 매진하라. 1938년생 능력 발휘하기 힘든 시기니 참고 지인과 상의해야 한다. 1950년생 지금까지 쌓아온 명예가 떨어질 수 있으니 행동에 주의해라. 1962년생 깨끗한 마음으로 자중하지 않으면 화를 입을지도 모른다. 1974년생 본업에 충실치 아니하고 쓸데없는 것에 눈을 돌리기가 쉽다. 1986년생 유행성 질병에 주의하고 건강관리에 힘써라. 1998년생 고집 버리고 순리로 하면 이익이 있고 무리하면 실패한다. 토끼띠 운세. 당장의 이익은 바랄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실패하게 되리라. 1939년생 참고 인내하면 귀인도 도와 목표 달성을 할 것이다. 1951년생 예상 외의 지출이 생길 수 있으니 자제하며 행동하라. 1963년생 음식이 생기거나 선물을 받는 기쁨이 있다. 1975년생 건강을 위한 정보를 접할 기회가 있을 것이다.
1987년생 공부에 대한 집중력이 생겨서 능률이 오르고 시험에 합격하게 된다. 1999년생 성급하면 손해를 볼수니 차분한 판단 후 처신이 필요하다. 용띠 운세. 별들의 전쟁은 이미 시작되었다. 1940년생 말로 마찰, 불화가 발생되니 겸손을 유지함이 유리하다. 1952년생 이익이 많은 하루이다. 그러나 너무 자만해선 안 된다. 1964년생 아랫사람들을 잘 다스려야 일이 잘 풀리기 마련이다. 1976년생 오래전부터 기다리던 사람을 만나게 된다. 1988년생 너무 많은 것을 바라지 마라. 욕심은 실패를 부른다. 2000년생 불평 불만하면서 책임 회피하면 신상에 화가 온다. 뱀띠 운세. 세상 어느 구속에도 갈 곳은 없다. 1941년생 단비로 만물이 소생하니 즐겁고 귀인도 돕는다. 1953년생 건강에 각별히 신경을 써야 할 시기이다. 1965년생 너무 서두르지 마라. 차근차근 이루어질 것이다. 1977년생 귀인의 도움을 받으리라. 그러나 큰 기대는 많이 하지 마라. 1989년생 친구들과 재미있는 영화를 보러 가면 도움이 될 것이다. 2001년생 운이 나쁜 때니 자중하며 좋은 시기를 기다려라. 말띠 운세. 낯 들고 기억 자도 모른다. 1930년생 완고한 성격을 버리고 원만한 대인관계를 가져야 성공한다. 1942년생 나를 모두 협조하니 계획은 과감히 추진해야 성사된다. 1954년생 귀인이 찾아왔으나 알아보지 못해 놓치기 쉽다. 1966년생 부모에게 효도하는 것은 자식들의 도리이다. 1978년생 적절한 건강관리에 힘써라. 1990년생 이성의 유혹에 넘어갈 수 있으니 조심하라. 양띠 운세. 시간은 멈추지 않는다. 1931년생 근심 걱정은 서서히 사라지고 소망 이루어지는 운세이다. 1943년생 능력 이상 욕심내면 손재수니 헛꿈 버리고 차분하게 대처하라. 1955년생 지금은 더욱 열심히 할 때다. 아직 쉴 때가 아니다.
1967년생 요령 부리거나 게으름 피우면 귀함한 손실을 보게 된다. 1979년생 귀인의 도움을 받아 일을 추진하도록 하라. 1991년생 추억 속에 친구가 있다 찾아가도록 하라. 원숭이띠 운세. 예전부터 망설이던 것을 비로소 실천에 옮겨라. 1932년생 적절히 화합하여 문제를 풀어내고 현 상태 유지함이 상책이다. 1944년생 힘든 때지만 밝은 내일 준비하는 때로 활용하는 기지를 발휘하라. 1956년생 기대감이 충만한 하루이다. 좋은 일이 생길 것이다. 1968년생 주변 사람들이 자신을 주목할 것이다. 1980년생 정신적으로 흐트러지기 쉬운 반면 강한 책임감이 요구되는 하루다. 1992년생 경거망동을 삼가고 신중히 행동하면서 집중력을 높여라. 닭띠 운세. 유혹이 많은 하루이니 흔들리지 않도록 주의하라. 1933년생 본분을 지키는 것이 유리하고 욕심 부리면 손재가 온다. 1945년생 협동하고 사교수를 충분히 발휘하면 이익이 크다. 1957년생 스트레스가 쌓이기 쉬우므로 휴식을 취하는 것이 중요하다. 1969년생 일이 대충 끝났다고 여겨질 때 사소한 다른 일이 생긴다. 1981년생 저녁에 잡는 약속은 신중하게 결정하는 게 좋겠다. 1993년생 맛있는 음식을 직접 요리해 봐라. 기회가 되면 친구들도 불러라. 개띠 운세. 가신이 발동하지만 기도를 올리면 액을 면할 수 있다. 1934년생 겉으로 행복해 보이나 속으로 고민이 많으니 마음을 편히 해야 한다. 1946년생 꾸준히 노력하며 기다리면 귀인도 도와 성취된다. 1958년생 정신 바짝 차리지 않으면 손해를 당할 것이다. 1970년생 시비를 가까이 하지 마라. 1982년생 작은 일이 크게 되어 도리어 당신을 칠 수도 있다. 1994년생 스스로 신중하게 뜻한 바를 도모하는 것이 현명하겠다. 돼지띠 운세. 일신이 건강하니 두려울 게 무엇인가? 적극적으로 행동해라. 1935년생 건전하고 즐거운 마음으로 추진하면 편안 무사하다.
1947년생 과감한 결단으로 불필요한 것은 정리하고 새 활로를 찾아야 한다. 1959년생 생각지 않았던 일로 인해 당황스럽다. 1971년생 귀인을 만나 재물을 얻는다. 1983년생 좋은 사람들을 만나 마음이 벅차구나. 1995년생 꾀하던 일을 이룰 수 있고 바라던 것을 얻게 되리라.